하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흑이 들 수 있는 수가 미는 거, 뛰는 거, 날일자, 눈목자, 이렇게 이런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가장 프로들이 많이 두는 거는 요수예요. 눈목자. 눈목자고 상황에 따라서는 날일자. 예. 그리고 최악의 경우 미는 거. 예, 최악의 경우 미는 거. 이게 가장 나쁜 선택. 예. 요거는 그 다음으로 좋지 않은 선택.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장 많이 두는 건 요거나 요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앞길을 막혀서 나쁘다는 거예요. 살 수는 있어요. 살 수는 있지만 가령 뭐 이렇게 해서 살 수는 있지만 보시면 이런 거 이런 게 다 선수예요. 안 놓으면 그냥 죽어요. 그냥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선수라고 보면 이 세력이 아주 웅장하죠. 아까는 제가 여기가 허장성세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게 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들어오기가 어려운 자리죠. 그래서 요 형태는 그냥 눈으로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는 게 여기를 맞아서 일단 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앞길을 막혀서 나쁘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가 이렇게 좀 내 것이 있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뭔가 있을 때 여기가 엄청 기분 나쁜 자리다 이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손 뺄 수가 없다. 이런 비슷한 모양이 나오면 이게 죽어있는 모양이 돼요. 그래서 흑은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살아둬야 되는데 이렇게 봉쇄를 하고 보면요. 요거와 요게 교환돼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아까 여기 밀어갖고 막혀서 산 거 금방 보셨죠? 그거하고도 모양이 똑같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역시 흑이 당한 모양이 돼요. 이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었을 때 이렇게 공격당하면 이거 기어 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예, 이렇게 다 받아줘요. 하고 요거는 백의 권리. 예, 공짜로 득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쉬어가요. 그럼 일단 여기를 확보했죠. 두 번째, 그래도 기어 나가면 어떡하냐? 봉쇄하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공격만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요 놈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계속 나가도 계속 공배예요. 흑은 공배를 열심히 나가고 있는 거고 백은 차근차근 양쪽을 다 챙기고 있죠. 예. 그래서 이건 공격의 효과를 충분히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 백도 흑도 이렇게 맞으면 그냥 이런 정도로 해서 사는 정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봉쇄를 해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저희가 언젠가 이렇게 강의를 한 적이 있죠. 이렇게 양 걸침 당했을 때 이렇게 삼삼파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게 정석이라고 그랬거든요. 이 정석과 지금 이 모양을 비교를 하면은 많이 다르죠. 당연히 모양상 그림상 백이 좋죠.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보다. 그러니까 이게 정석인데 이거는 당연히 백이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별 재미가 없다. 근데 이제 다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돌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규병이가 이렇게 여기가 좋은 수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갖고 이렇게 째서 우리 얘가 이제 공격을 협공을 당했죠. 그래서 다 죽었어. 그래서 저보고 물어내라고 하면 이거 참 곤란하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상황에 맞게 두셔야 제 강의가 조금 도움이 되는 거지, <laughs> 고지고대로 다 그냥 암기해서 하시려고 하면 잘못하면 제가 이게 법적인 문제 <laughs> 이게 휘말릴 수가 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한 것이 이렇게 눈먹자로 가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뭐냐면 요거하고 똑같아요. 이거 보면 이거 먼저 할까요? 이렇게 하고 끊는 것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어느 쪽이든지 이건 끊어 잡으라는 뜻이에요. 잡아가 달라고 좀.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끊으면 끊는 쪽을 잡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거 상당히 괜찮죠. 예. 근데 여기서 요거를 한 대 이렇게 딱 찝어봐요. 어떻게 받을지. 그럼 요거는 어떻게 받으세요? 어디요? 예, 여기서 흥분하시면 안 돼요. <laughs> 어디 이런 데를 둬갖고 나를.
5급이 목표이신가요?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
귀찮게 하냐 해서 흥분하셔갖고 에이 기세다 하고 이렇게 두시면 이거 싹 나가갖고 얘가 잡혀서 엄청 손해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냉정 침착하게 이렇게 이으셔야 돼요. 그러면 넘어가는 거 막았고 기어 나가는 거 막았죠. 이렇게 해서 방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굴복된 모양이죠. 이 효과가 생긴 거예요. 나름대로 이게 효과가 돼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오게 되는데, 이거는 백이 흑이 그래도 곤란한 동네에서 쳐들어가 갖고 그래도 잘 선방을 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 방이 그만큼 짜릿하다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 모양이 기가 막히게 좋은데 이게 문제가 흑이 여기를 끊어요. 그러면 이렇게 때리면은 넘어가서 이거는 이렇게 되는 모양인데 많이 있겠죠? 선수로. 또 이거 제치면 또 후퇴해야 돼서 또 맷집 안 돼요. 그래서 이건 기세상으로라도 이거야말로 나가야 되는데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한 대 친다 이거야. 그럼 때려야 되거든. 뭐 단수 치면 또 이어야 된다. 이게 딱 두 칸을 자리를 잡으면 이게 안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장면에서 여기를 파괴하는 작전이 이렇게 하는 작전이 하나 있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이 흑을 잡는 수가 있냐 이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완생 모양. 그러니까 요게 마음 놓고 이 분탕치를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끊어 잡는 것이 별 재미를 못 본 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 여기로 끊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건 당연히 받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이거는 언제든지 한 방은 흑의 권리. 두 번째로 이렇게 딱 벌리면 흑 백 세력이 완전히 지워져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뛰었을 때 나가서 끊어 잡는 것은 대체적으로 안 좋다. 이렇게 돼요. 대체적으로 안 좋다. 그럼 어떻게 둬야 되느냐? 안 잡아요. 안에서 사시라고 하는 거예요. 살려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손 빼면 이런 맥점이 있죠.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됐다고 보면 요게 맥점이에요. 막으면 끊어서 잡히고요. 여기로 이으면 여기로 넘어가서 이게 역시 근거가 없어져요. 그래서 요걸 안에 놓고 그냥 이렇게. 그럼 요게 모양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이거는 죽을 것 같은 모양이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가 오면 지켜야 돼. 지켜야 돼. 그러면 딱 잡아둬요. 우리 요게 정석이라고 그랬죠? 요게 정석인데 이렇게 됐어요. 누가 좋아요? 백이 좋죠? 예. 그러니까 백이 잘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민이 되다가 보니까 요거를 한번 더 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것은 무슨 의미냐? 끼웠다? 그러면 이게 모양이 어떻게 돼요? 한 칸 띄었을 때 나가 끄는 거하고 똑같은 모양이 됐죠. 이건 백이 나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서 여기로 끼워서 요 한 점을 잡는 것은 나빠요. 그러니까 이렇게 못 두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로 끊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어요. 이게 웅장하죠. 요때 또 들어가는 게 하나 있죠. 요거. 아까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 집었죠. 그렇죠. 근데 요렇게 되어 있어도 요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끊어서 잡히죠. 단수가 되니까. 그럼 이렇게 하면은 넘어가서 너무 좋고요. 그래서 어떻게 둬야 돼요? 이어야죠. 요 빈 삼각 모양이 또 나왔어요. 이제 요거는 어떻게 됐어요? 요거는 아까는 이렇게 끊어져 있는 모양이지만 이제는 이거나 이거나 선수가 돼서 이제 이렇게 모양이 또 잡혀 나가죠. 그래서 역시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잡아먹으려고 하면은 뭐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잡기만 하면은 흑이 잘 된다. 그래서 야, 이거 그럼 안 잡고 뭐가 있을까? 우리 아까 이거 했었죠. 여기 했을 때 이렇게 공격했잖아요. 요것도 그래? 그럼 요것도 한번 이렇게 해볼까? 이런 생각이 이제 들은 거예요. 그래서 또 하니까 이제 흑도 아까처럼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보니까 이게 요 차이예요.
조금 손해봤죠. 흑이 조금은 손해봤지만 그래도 이거는 그렇게 뭐 대세에 지장을 줄 만큼 어마어마한 차이는 아니라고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백이 오히려 또 별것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바둑학교에 입학하셔서 김만수 사범님의 제자가 되어보세요.